오 분.
오, 좋다.
응.
알겠어.
응.
와, 날씨 너무 좋아. 하늘 봐.
저기 구름 장난 아니네?
어, 수보라빵 같다. 공차 있어, 공차. 배줄리 뭐지? 조 엔더 주스네.
응.
어, 폴바셋도 있다.
어.
근데 스톡이 없네.
스타벅스 없다고?
어. 이거 주문해야지. <laughs> 우미. 폴바셋 갈까? 카페 미뇽?
스타벅스 없는 거 확실해?
어, 없어. 세봐?
와, 왜 스타벅스가 없냐?
카페. 어, 계림 이거 유명한 건데. 일 점 오만 원만 원.
어,
없어.
어. 가자. 그 폴바셋 갈래?
어, 없잖아.
베즐리가 빵이래.
아, 진짜?
어.
마이 알레는 뭘까? 돈 찾아가야지. 좋은 데로 가자.
카페네, 카페. 어. 삼 층이니까 둘러볼까?
그래. 폴바셋은 일 층.
폴바셋은 일 층. 어. 아, 많이 더워.
오늘 왜 이렇게 더워?
자기 옷 시원한 거 입어야 돼.
저기 이거 봐.
옷, 한, 옷 하나 사 입자, 여기서 시원한 걸로. 티, 티 같은 거.
와우. 저기 이거 봐, 여기 좋다.
어.
얼마나 좋아.
진짜 좋네.
어?
응. 어?
날씬해져.
여기 다니면? 아,
들어가 봐야 되는 거야?
아울렛 진짜 장난 아니다.
그래? 아니야.
어. 와, 이거 예쁘다.
조심해.
응.
아, 귀여워.
저기, 여기 애플샵인데.
어, 사서 올리브 슈퍼하고 한성.
어. 어, 아이언맨.
어.
아니? 올리브영보다. 나 뭐 살 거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아.
그렇지.
어. 알리.
이거였나? 어, 이건가?
와, 정원이야, 정원. 이쁘다.
노는 데인가 봐. 이거 너무 좋다.
응.
그치?
응.
근데 서정이 어딨어? 어디서 하는 거지?
카페 저기?
어? 그런가? 여기 공용 공간 아니야? 뭐야, 이거? 뭐라고 써있어?
와, 저거 Salty Cabin.
그런 이름 아니야. 어, 이거.
캠프파이어.
아, 캠핑 장비 파는 데인가?
아, 진짜. 어, 카페 좋다. 시원하다, 여기.
나 거기 진짜 좋았단 말이야.
어. 아.
어, 어? 어딨지? 이거였나?
응.
어떡해. 저기 알겠어?
응, 알겠어.
저기 하늘 엄청 이쁘다. 우와, 진짜 넓고 좋은데?
완전 정원 제대로 됐다.
저기 저거 봐.
뭐?
저 위에. 저 위에. Hello Space 그지?
아,
근데 되게 <laughs> 막 거꾸로 돼 있고 제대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신기하지?
어.
지붕을 봐. 천장 저쪽
진짜 좋다. 와, 산책로 진짜 길어.
어,
응?
조랑 뭐지? 무슨 박이지? 조롱박인가? 조롱?
응.
어, 가을에 여기 코스모스 피겠다. 자기가 좋아하는 코스모스. 이게 다 코스모스야.
와, 이건
이게 다.
진짜.
어.
와, 이거 넓은 것 좀 봐.
오.
끝이 없어.
잘 해놨다잉.
와, 진짜 잘 해놨다.
어, 가을에 여기
어,
모기도 없고. 어, 좋다. 그치?
어.